동글동글 단짠맵에 한입 쏙 귀여운 요리. 바쁜 아침 후다닥 해먹기 좋은 핑거푸드, 아이들의 영양간식. 오늘은 멸치 견과류 주먹밥입니다. 청양고추를 먼저 다져주세요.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이 있으면 빼주셔도 됩니다. 청양고추는 취향껏 넣으세요. 주먹밥에 들어갈 견과류도 잘라주세요. 멸치를 먼저 볶을 건데요. 간장하고 물하고 꿀이 필요합니다. 간장 한 스푼과 물 한 스푼은 미리 섞어두시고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멸치를 볶아서 비린내를 날려주세요. 체에 받쳐서 멸치가루를 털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고추를 볶아주세요. 멸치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중불로 볶아주세요. 그 다음 견과류를 넣어주세요. 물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섞은 거를 넣어주세요. 타지 않게 골고루 잘 볶아주세요. 마지막에 꿀 2스푼 더 넣어줬어요. 단맛은 취향껏 조절하세요. 참기름과 통깨를 비리릭! 장갑에 밥이 들러붙지 않게 참기름을 발라주시고요. 멸치볶음을 밥에 섞어주세요. 너무 짜지 않게 비율 조절 잘하세요. 너무 떡이 되지 않게 조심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조금 작게 만들어주세요. 멸치와 견과류가 들어가 건강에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요. 멸치볶음만 만들어 놓으면 후다닥 도시락 싸기 너무 좋겠죠?
멸치만으로 해도 맛있지만 김가루를 추가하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으세요. 김가루를 부셔서 동글동글 묻혀주세요. 원하는 거 선택해서 드세요. 김을 따로 묻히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에 넣고 섞어서 뭉쳐주세요. 오늘은 초간단 영양 만점 핑거푸드 멸치 주먹밥을 만들어 보세요.